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22장 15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세금 논쟁 사건 속에 담긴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금 논쟁 사건 속에 담겨진 의미입니다. 이제 이 세금 논쟁을 가지고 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그 의미, 그 속에 담겨진 의미가 뭐냐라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앞전에 마태복음 21장 23절부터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나왔었잖아요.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나온 거냐, 하늘에서 나온 거냐, 뭐 어디서 나온 거냐 물어보신 거죠. 물어본 거죠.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시비 걸러 나온 거예요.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답변을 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 세례를 가지고 또 이제 저들에게 오히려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에 아무 대답을 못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은 그 예수님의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못한 채 결국 물러나게 되었던 거죠. 자, 근데 오늘 이번에도 또 이러한 똑같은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이제는 아예 헤롯 당원들과 함께 야합을 벌여서 지금 예수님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올무에 빠뜨리려고 지금 나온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참 악한 자들의 특징이 참 보여지는 거예요. 참 집요하다. 정말 교묘하게, 집요하게, 끈질기게 나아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금 논쟁 사건 속에서 과연 어떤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가? 오늘은 짧게 두 가지만 살펴보고 시간 마치려고 합니다. 자, 세금 논쟁 사건 속에서 담겨진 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첫째입니다. 첫째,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한다. 15절에 보니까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참으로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예수님의 그 말의 올무에 걸리게 넘어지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건 여러분 곧 이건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의 복음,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악한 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으로 집요하게 끈질기게 예수님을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의 올무에 넘어지게 한다는 이 말은 사실 이건 사냥에서 쓰는 용어예요. 사냥할 때 쓰는 용어인데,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두고 주도 면밀하게 아주 의도적으로 함정이나 이 덫을 놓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바리새인들이 죽이려고 어쨌든 올무에 빠뜨리려고 모든 종교적인 지식과 또 현실적인 상황을 이용해서 예수님께 지금 덫을 놓고 있는 겁니다.
우린 이를 통해서 뭘 깨닫게 됩니까? 이처럼 신앙이 타락하게 되면요, 바리새인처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정욕적인 것에 빠지고 육신의 것에 쫓아 살고 욕심에 빠져 살면, 탐욕적인 것에 살면은 이렇게 바리새인과 같은 길을 걸어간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정말 이 부분을 잘 우리는 새겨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신앙이 타락해서 교회가 분쟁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되면요, 그런 교회를 보면 하나같이 특징들이 있어요. 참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옆에서 보고 간접적인 체험을 했던 사람인데 무섭더라고요. 정말 무서워요. 교회에 분쟁이 있기 전에는 성도 간에 서로 교제하고 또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또 아끼며 이렇게 지냈던 성도들이 이 분쟁이 한번 터지니까 이 교회가 말이 아니더라고요. 서로 원수가 돼버리는 겁니다. 서로 그렇게 서로 칭찬하고 서로를 위하고 세우는 그 관계가 이제는 서로 비방하고 서로 욕하고 험담하고 욕설하고 심지어는 협박까지 하는 일들이 벌어지죠. 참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왜 그렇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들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더 이상 이제는 말씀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분쟁하는 교회면 더 이상 말씀이 통제가 안 됩니다. 들려지지가 않는 거죠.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그냥 행해 나가버립니다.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통제가 안 되는 교회는요, 더 이상 교회의 기능이 상실된 교회로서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아니에요. 더 이상 교회가 아니에요. 거기는 사단이 역사하는 거고요. 사단이 조종하는 곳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무너뜨리려고 하고 서로 분쟁해서 서로 욕설을 퍼부으면서 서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래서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참으로 이렇게 결국 마귀가 역사하고 마귀가 조정해버리면요, 결국 예수님의 복음이 무너지고 또 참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무너지게 된다는 말씀. 그러니까 결국 교회가 타락하게 되고 성도가 타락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 그게 뭡니까? 항상 깨어있어 근신하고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다니며 찾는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늘 우리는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참으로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의 그런 역사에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런 마귀 역사에 흔들리지 않도록 늘 항상 깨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야 돼요. 아무쪼록 이런 은혜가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지키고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교회도 지키며 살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금 논쟁 사건 속에 담긴 첫 번째 의미가 바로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한다라는 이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의 복음과 교회를 무너뜨리는 악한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는 뭐냐? 예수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라고 말씀하죠. 18절의 말씀을 보면은 나옵니다. 우리 마지막인데 함께 봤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 이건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가 좀 담겨져 있느냐? 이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삶에 적용한다면 바로 성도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 악함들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악함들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참으로 악한 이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원과 함께 야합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지금 찾아온 거예요. 자, 그러면서 보면은 어떤 모습을 보이냐? 마치 예수님을 위하는 척, 존경하는 척 하면서 지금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거를 모르실까요? 이들의 악한 의도를 모르실 일 없는 예수님은요, 정확히 이들의 마음, 이 악한 의도로 이 악한 마음을 꿰뚫어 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시고 다 아셔요. 심지어는 우리의 내적인 마음 상태까지 정확히 꿰뚫어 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분 앞에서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갖고 우리가 나왔는지를 다 알고 계세요. 선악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요. 우리의 마음이 선한 마음인지 악한 마음인지 다 알고 보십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여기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라고 할 때 이 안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 알아차리다, 구별하다, 판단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악한 자들의 마음을 알아차리시고 구별하시고 판단하셨던 거예요. 정확히 판단하셨습니다. 아, 이들이 악한 마음을 갖고 나왔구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이 악함, 이 거짓에 우리가 현혹돼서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예수님처럼 이 악함, 이 거짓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하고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도 믿는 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렇게 악함, 이 거짓을 분별하면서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것은 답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 이 악함을 정확히 알아차리시고 구별하시고 정확히 판단하신 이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이 악함들에 대해서 우리 또한 알아차리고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통치하고 그 말씀에 통치받아서 나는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 때, 그러면요, 내 안에 거룩한 예수님의 영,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이 함께 가시거든요. 그 영, 거룩한 영이 그걸 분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악함과 선함에 대해서 정확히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요. 다시 말해 알아차리게 하시고 구별케 하시고 정확히 판단하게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거짓을 이길 수 있고 악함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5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이 마지막인데 이거 하나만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나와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께 나아가 이제 자신의 모든 재산을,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바칩니다. 근데 바치는데 <laughs> 다 바쳤으면 좋겠는데 이들이 얼마를 감춰버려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자신의 재산을 어느 정도 감추고 하나님께 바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속이는 거죠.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속여버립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것을 누가 알아차립니까? 바로 사도 베드로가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3절을 한번 보세요. 3절 함께 봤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니, 아나니아 삽비라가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재산을 감추고 하나님께 바친 이 내용들을 베드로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 예수님 안에 거했던, 성령 하나님에 거했던 이 베드로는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정확히 이들의 거짓과 속임, 이들의 욕심을 보았던 거죠. 꿰뚫어 봤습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죠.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성령 안에 우리가 충만하여 살 때는 이 거짓의 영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악함이 뭔지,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다 이렇게 성령께서 알려주셔요. 깨닫게 해주십니다. 분별케 하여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항상 어쨌든 간에 우리의 거짓과 속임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늘 언제나 주의 말씀 가운데 그 말씀 안에 거하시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충만히 젖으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가 이 악한 유혹에, 이 속임에 넘어가지 않게 됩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여러분, 이 거짓과 이 악함에 넘어가지 않도록 늘 우리는 주 안에서 깨어 근신하며 기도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항상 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여서 매일 말씀과 동행하여서 이 거짓과 이 속임수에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백성으로서 참된 진리 가운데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을 지킬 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